본문 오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이요. As you can see, 당신이 볼 수 있던 것, 볼 수 있는 것처럼, 뭐 하듯이, 뭐뭐 하듯이, 혹은 뭐뭐 하는 것처럼 이런 의미가 돼요. 접속사로서요. As 정리 한번 해볼까요? As는 음, 첫 번째, as는 접속사로 쓰입니다. 접속사로 쓰여서 무슨 뜻이 있느냐? 처음에는 뭐뭐 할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뭐 임으로, 뭐뭐이기 때문에 이런 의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어떤 의미로 쓰이나, 아까 뭐뭐 하던 것처럼, 뭐뭐 하듯이, 자, 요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뭐뭐 하는 대로, 다섯 번째 뭐뭐 함에 따라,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뭐뭐 하면서. 요 뜻 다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가 전치사로 쓰이죠. 전치사로 쓰이면 두 번째 전치사로 쓰입니다. 전치사로서는 뭐뭐로 혹은 뭐뭐로서 라는 의미로 쓰이고요. 세 번째 부사로 쓰이거든요. 이 부사일 때 여러분은 as as 구문을 보셨을 거야. 그죠? as as 구문에서 이 앞에 있는 as가 부사예요. 그래서 요거는 따로 해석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어요. 자, 넘어가세요. <clears throat> Creative thinking, 창의적 생각이라는 것이요. has, 가지고 있답니다. 힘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힘이냐? 뒤에서 수식하네요. 이렇게 to make many positive changes. 많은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힘을 갖고 있어요. 환경에 있어서 이렇게 됩니다. 다음 문장이요. By giving old products more value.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전치사구가 되겠는데요. 여기 상당히 중요한 말이 나오죠. 오래된 것에 줌으로써인데 오래된 것에 더 많은 가치를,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들어왔죠. 그래서 여기가 사실은요, 상당히 중요한 말이에요. 새로운 가치를 부여한다. 그래서 요거, 요거는 빈칸으로 한번 챙겨 놓으세요. 괜찮아요. 빈칸. 이렇게 챙겨두시고 뒤에, 보시, 뒤에 볼게요. We can lessen the amount of waste. 우리는요, lessen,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뭐를? 쓰레기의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 In a way, 방식으로, 이 부사죠. 근데 어떤 방식이냐? 자, way 뒤에 지금 주격 관계 대명사 들어왔습니다. How 아니에요. 그래서 뒤에 that is 이렇게 들었습니다. That is even more eco-friendly. 훨씬 더 비교급 강조, 훨씬 더 친환경적인, 뭐보다? recycling보다 이렇게 되죠. 다음 문장 들어가세요. So, 그러니 what would you say? 너 뭐라고 말할래? To Jamie에게, Jamie에게 <clears throat> 지금 뭐라고 말할래? 아, 여기서 끝나야 되죠. As he decides what to do with his cans. 뭐 할 때, 이때는 뭐 할 때겠네요. 그래서 그가 결심할 때 무엇을 해야 할지를 with his cans, 그의 캔을 가지고 뭐라고 말할래? Perhaps, 아마도 he, 그는요, could upcycle them, 그것을 upcycle 할 거야 이렇게 되죠. 그것들. 그래서 이 them은 캔을 받는 복수로 them을 받았어요. To make lanterns, 그것들을 갖다가 upcycle 할 것이다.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부사의 목적이고요. 랜턴이나 장난감이나 아니면 조각을 만들기 위해서. For his friends, 누구를 위해서? 친구나 가족을 위해서. 다음 문장 갈게요. The options are endless. 그래서 선택은요, 무한하답니다. 이렇게 되죠. And, 자, 그리고 요 뒤에 잘 보세요. all이 들어왔는데요. 얘가 he needs, 그가 필요한 모든 것은, 그래서 all이요, 뒤에 주어 동사 형태의 어떤 수식절을, 수식절의 수식을 받을 때, 그럼 여기서는 지금 관계된 목관대 대시 빠졌겠죠. All that he needs 이렇게 됩니다. 혹은 all that he has to do, 똑같은 말이에요. needs하고. 그가 해야 할 모든 것은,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단수 취급을 해줘요. 그러니까 동사가 is가 들어와, is가 들어와 있다는 거, 요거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가 해야 할 모든 것은 약간의 창의성이다. To think of them. 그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생각해야 하는 약간의 창의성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가 지금 계속 나오니? 요거지. 자, 하나는 creative고 하나는 creativity인데요. 어, 요 두, 두 개를 비워놓고요. 지문에 맞게 바꿔 쓰시오라든지 유추해서, 어, 유추해서 어법에 맞게 쓰시오 하면 여기 형용사 들어가고 여기는 뭡니까? 명사 들어간다는 거. 요거 기억해서 꼭 빈, 공통 빈칸으로 챙겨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갈게요. To, 어, in the same way, 마찬가지로 란 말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stop and think, 멈춰서 생각해봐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명령문 동사 들어왔고요. 뭐 하기 전에 before you throw something out. 자, throw out의 목적어 가운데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버리기 전에 who knows? 누가, 누가 알겠는가? Maybe you can turn that trash into treasure. 당신이 뭐 할지, 자, 요 뒤에도 중요한 말이죠. 당신이 그 쓰레기를 갖다가, 그러니까 여기서 treasure, trash 이런 거 빈칸 챙겨두시면 좋겠어요. 그죠? 뒤에 이제 upcycle 해서 creative thinking으로 trash를 treasure로 만들어 보자 하는 지은이의 어떤 주장이 담겨 있는 글이었습니다.